우리 발은 핫탭으로 말하는데 여기 무릎 뒤에부터 해서 손을 잡고 이거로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여기를 충분히 종아리 쪽으로 풀어주는 거죠. 이렇게 해주면 굉장히 잠이 스르르 옵니다. 이렇게 밀고 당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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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 번 오는데 한 번에 이렇게 빨리빨리 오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한 1분 이상을 해서 쭉 여기까지 오도록 여기까지 오게 하시고 마지막에 가서 끝에 가서는 발을 잡고 발목을 잡고 여기 눌러준다. 이렇게 이렇게 눌러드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쪽을 다 했으면 반대로 또 맞은편 다리로 어디로 가느냐, 저쪽으로 가셔서 해야 돼요. 항상 이쪽 다리면 이쪽 다리, 이쪽 다리 하면은 저쪽으로 와서 그쪽으로 똑같이 아까처럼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충분히 이거를 1분에서 2분 사이에 2분에 쭉 내려가야 돼. 이걸 빨리빨리 내려가는 게 아니라 솜솜이 솜솜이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솜솜이 다 왔으면 발끝에 가서 이를 또 한번 하나 둘 셋 넷 원으로 쭉 해주고, 야, 이렇게 한 다음에 반드시 앙아이, 이걸 지금 누구는 보아이라 생각하고 앙아이, 한 천장을 보니 앙아이라고 말합니다. 용어로. 앙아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냐, 발을 한 발 안에 놓고, 발을 한 발 안에 놓고 이 무릎 실관절 위로 무릎 위로 놓고 이걸 돌리면서 이 모집으로 달면서 잡으면 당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릎이 쑤시고 저리고 아픈 사람들은 굉장히 좋죠 이게. 네, 이렇게 2, 3회 정도 반복으로. 야, 쭉쭉 당겨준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 무릎을 수반을 놓고 흔들어줘. 흔드는데 어떻게 하냐, 이 고관절에서부터 이 발가락이 발이 날 때릴 정도로, 옆구리 때릴 정도로 흔들어줘야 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상대방은 굉장히 시원합니다. 이게. 모든 임파들이 지금 임파가 여기까지 안 오는데 이렇게 하면 싹 피가 쭉 가는 거죠. 야, 흔들어줘. 야, 이렇게 충분히 한 다음에 더 나아가서 마사지 방법이 많이 있지만 더 나가서 어떻게 하냐, 끝에도 한번 당겨주고 더 나가서 뭘 하냐면 오일로 해주면 참 좋습니다. 오일로. 어떻게 하냐면 오일이 더 많이 깊이 나간다면은 오일을 발라서 이 오일이나 메졸라덤이나 콜드크림이나 어떤 것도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발라서 오일을 충분히 바른 다음에 더 깊이 들어간다면 발라서 이걸 세워놓고 여기서부터 발가락부터 하나, 둘, 이 엄지 모지부는 이 발바닥을 밀어주면서 압을 주면서 이 발등을 같이 셋, 넷, 다섯 이렇게 한 다음에 짜증해주고, 모든 임파가 피가 밑으로 오기 때문에 위로 올려줘야지, 이 임파 피까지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위로 올려줘야지. 세워서 하나, 둘, 셋, 이거를 종아리를 또 한번 풀어준다. 이렇게 손을 돌리면서 십지부로 수장으로 하는 거, 수장으로. 자, 야, 여기까지 해주고 무릎 어떻게 하냐. 건네면 무릎 쪽으로 막 돌려준다. 때리고 어떻게 하냐. 하나, 할 수만 있으면 내리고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이 슬관절 쪽으로 다 풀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무릎 관절 퇴행전도 많이 좋아지는 거고 혈액순환 잘 될 수 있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 정도 충분히 풀어주고, 이 정도 더 많은 시간이 있지만 시간상 이만큼만 하고, 그 다음에 더 나가 치료까지 있는 족삼리. 여기가 족삼리 혈인데 족삼리 혈을 꽉 눌러주면서 혈관 눌러주고, 이 뼈 여기 다 이 경락이 다 들어있는데 경락적으로 뼈를 쫙 훑어주고 족삼리까지. 이쪽도 마찬가지로 자, 여기 뼈가 많은 분들이 다리가 관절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가 굉장히 아파하셔요. 이 어혈 다 뭉쳐가지고 안 나가. 쫙 풀어준 다음에 여기 혈다리 한번 꽉 눌러주고, 이걸 몇 번 해주면은 여기 막힌 혈이 쫙 풀어지면서 다리 통증이 떠나는 현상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마찬가지 이쪽도 마찬가지로 반대 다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다 해서 다 한 다음에 여기서 한번 밀어주고 돌려서 밀어서 돌리고 밀어서 돌리고 밀어서 돌리고 반대로 5회 정도 돌리고 그 다음에 당겨주고 3회 정도 당겨주고 그 다음에 여기를 막 흔들어주는 거예요. 돌려주고. 야, 충분히 이 말초까지, 발가락 말초까지 다. 야, 여기를 다 하나하나 다 해주면 좋은데, 여기까지 쭉 다 합니다. 시간상 1시간용으로 하기 때문에 시간을 다 못하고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반대도 마찬가지. 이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방법으로.